안녕하세요. 원목 중심 건축자재를 공급하는 케이디우드테크입니다. 오동나무 원목루버 프라임우드 시리즈의 브러쉬 신제품 삼 종을 개발하고 출시하였습니다. 빈티지한 브러쉬와 친환경 도장으로 한층 세련된 실내 마감이 가능합니다. 두께가 얇아서 공간의 손해가 적으며 간편한 시공과 착한 가격으로 가성비가 높습니다. 프라임우드 트래디션 루버 브러쉬 제품 소개를 해드립니다. 두께 십일 점 오, 폭 백오십, 길이 이천사백. 색상 화이트, 블랙, 그레이. 수종 오동나무 무절 백 퍼센트. 포장 단위는 박스당 열 장이며 총 면적은 삼 점 육 제곱미터입니다. 기존의 프라임우드 트래디션 루버와 호환 조립됩니다. 두께, 색상, 방염 유무 등 다양하게 출시되어 있는 오동나무 프라임우드 제품군입니다. 당사는 오동나무 이외에도 원목 백 퍼센트 실내 외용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편백나무, 탄화목, 규화목, 소나무, 백송 등을 둘러보시려면 홈페이지와 전시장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고 자랑스런 공간을 완성하세요. 케이디우드테크 전시장과 상담. 주소 서울 송파구 오금동 삼십삼 오 번지 케이디우드테크 공칠공 팔팔공이 이구사공, 대구 남구 봉덕동 칠백십이 일 케이디메이트 공일공 오육육일 육구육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기업 케이디우드테크입니다.